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려요. 그동안 영상이 올라오지 않아서 많이 궁금하셨을 텐데 지난 한 달 동안 저에게 많은 일들이 일어나서 영상 업로드가 어려웠어요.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의 최근 근황을 전해드리자면, 네, 제가 몇 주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layoff 정리해고 대상자가 되었습니다. 뉴스로 많이 접하셨을 텐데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대대적인 layoff를 단행할 그 당시에 저도 회사에서 layoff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제 채널을 꾸준히 봐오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항상 말끝마다 이러다 회사 잘리는 거 아니야? 라는 말을 꽤 자주 언급했었다는 것을요. 제가 입사하기 전 코로나 시대에 제가 다니던 직장이 여러 번 layoff를 한 이력이 있었던 터라 언제든지 layoff 대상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데이터 사이언스 팀으로 옮긴 후에도 이 팀에서 한 명을 잘라야 한다면 그게 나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었어요. 다른 팀원분들에 비해 경력이 터무니없이 짧았고 또 부담 없이 잘라도 되는 외국인 신분이기 때문에요. 그날은 여느 날과 같은 날이었어요. 오전에 클라이언트 미팅을 했고 새 프로젝트에 대한 팀 미팅을 했었어요. 제가 최근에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되어서 프로젝트가 시작되기 전에 공부하거나 필요한 부분의 정보를 정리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오전 근무가 끝나고 오후 한 시 미팅에 들어가니 매니저님과 에이치알 팀원분이 한 분 들어와 계셨어요. 그리고 매니저님께서 회사 사정으로 오늘부로 제가 layoff가 되었다고 설명하셨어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매니저님의 첫 문장이 오늘이 네가 일하는 마지막 날이고 이 미팅이 끝나는 즉시 너의 회사 컴퓨터는 셧다운이 될 거니까 바로 일을 그만하면 된다라는 말이었어요. 사실은 그 전날 늦은 저녁에 매니저님이 갑자기 미팅을 잡으셔서 이미 조금 예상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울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처음 겪어보는 정리해고 앞에서 목소리는 살짝 떨리더라고요. 일단 침착하게 에이치알팀에서 말하는 것들을 다 받아 적고 그 이후에 제가 챙겨야 하는 것들을 꼼꼼히 물어봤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이게 현실인가? 마치 내가 무슨 드라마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고 현실감이 아예 들지 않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질문할 것이 있냐고 물어봤는데 침착하자 했지만 처음 겪는 일 앞에 질문이 딱히 떠오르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미팅이 끝나고 한 삼십 분이 지나서 컴퓨터가 꺼졌고 더 이상 로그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정리해고 직후 아무런 생각도 나지 않았어요. 침착하자, 침착하게 해야 할 일부터 생각하자고 저 자신을 다독였지만 막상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서 펜이 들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한숨 자고 일어나자 해서 낮잠을 잤습니다. 몇 시간을 자고 일어나니 여러 문자가 와 있었어요. layoff가 회사 전체에서 일어난 일이라 layoff가 된 다른 코워커들의 문자 메시지와 또 소식을 들은 함께 일하던 분들의 메시지가 와 있었어요. 그 중에서 이전 부서에서 함께 일하던 직장 동료와 전화통화를 했어요. 전화를 받던 그 친구는 울고 있더라고요. 그 친구도 처음 겪는 정리해고이고 또 미국에선 십이월에 채용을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취업 준비 기간으로 십이월을 한 달을 날리고 일정 기간 안에 직업을 구해야 하는 외국인들이 겪는 압박감은 훨씬 더 크게 느껴졌어요. 우는 직장 동료의 목소리를 들으니 이게 현실이구나. 그때 비로소 현실 감각이 돌아오더라고요. 그 시점부터 내가 지금 해야 하는 일들을 순서대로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크게 이렇게 다섯 가지로 분류가 되더라고요. 첫 번째, 에이치알팀에서 보내온 모든 서류를 꼼꼼히 읽어볼 것. 두 번째, 취업 준비를 해야 하는 정확한 기간 확인하기. 세 번째, 같이 일했던 분들에게 감사 이메일 보내기. 네 번째, 주변인들에게 내가 정리해고가 됐다는 것을 알리기. 그리고 referral 부탁하기. 다섯 번째, 지금까지 내가 했던 일들을 정리해서 resume 업데이트 시키기.
그리고 가장 먼저 고민되는 것은 당연 생활비였어요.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항상 들었던 말이 미국 회사란 언제 잘릴지 모르는 곳이니 지금 생활비의 육 개월치 현금을 예비비로 보유하고 있으란 말이었어요. 저는 미국에 단 한 명의 가족도 친인척도 없기에 무슨 일이 생기면 그 몫은 온전히 제가 다 감당해야 하여서 첫 월급을 타던 그 시점부터 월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꾸준히 저축해왔어요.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뉴욕에서 사회초년생 월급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저축이 꽤 어렵다는 것을요. 지난날 차곡차곡 아껴 생활해온 덕분에 생활비 걱정은 잠시 미뤄두고 취업 준비에만 전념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할 일을 세세하게 정리한 후에 그날 남자친구가 바로 뉴욕으로 왔어요. 그동안 정말 수고했다고, 맛있는 밥 한 끼 사주겠다고요. 웃으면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면서 밥을 먹었어요.
이천십구 년 구월에 유학을 왔고 이듬해 이월 코로나가 시작되어서 석사과정도 학교에 채 다니지 못하고 졸업을 했어요. 그리고 취업할 때 코로나 상황이 가장 심각해서 고용이 아예 얼어붙은 상황에서 취업 준비를 해야 했어요. 그리고 또다시 찾아온 경제위기 앞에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눈앞에 펼쳐지게 됐네요. 미국 유학을 와서 단 한 번도 쉽게 무언가를 얻은 적이 없어요.
그렇다고 한국에서 살 때 뭔가를 쉽게 얻었냐? 그것도 아니었죠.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몇 년의 고시 생활 끝에 미국에 오게 됐으니까요. 나를 얼마나 강인하게 만들려고 내 인생에 큰 시련이 이만큼 주어질까? 그리고 한편으론 만약 내가 이 모든 시련을 이겨내고 이 자리에 오지 않았더라면 지금 이 순간 저 자신이 다시 일어서기 힘들 정도로 무너졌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저는 무너지지 않았어요. 바로 이 상황을 어떻게 이겨내야 할지 다음을 생각하는 사람으로 성장해 있었더라고요.
사실 회사 생활이란 게 좋은 일이 있는가 하면 나쁜 일도 있기 마련이잖아요. 분명 힘든 일이 아주 많았던 저의 첫 미국 직장이었지만 부족한 나를 받아준 고마운 첫 회사이기도 했어요. 회사에 다니면서 능력 있는 직장 동료, 매니저님들을 보며 일하는 법을 배웠고 질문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열심히 노력해도 결과가 좋지 않을 때 나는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일하는 스타일이 맞지 않는 상사를 만났을 때 어떻게 일해 나갈 것인가? 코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정말 모를 때 어떤 질문을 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가? 클라이언트의 난감한 질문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등등 많은 질문을 경험하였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깊게 고민해온 지난날의 회사 생활이었어요. 기세만 좋고 덜렁대는 신입을 자상하게 돌봐준 분들을 만났기에 지금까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배운 것들을 토대로 좋은 곳에서 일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을 키워준 회사였어요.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을 생각하면 아직도 저는 큰 행운아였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의 첫 미국 회사는 저에겐 정말 좋은 인생의 학교였습니다. 그렇지만 무서웠어요. 입 밖으론 재취업 당연히 할 수 있어. 이제껏 정말 잘 배워왔어. 이제 나를 믿으면 되는 거야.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야. 라고 말했지만 마음속 저 깊은 곳에서는 그렇지만 이번엔 안 되면 어쩌지? 지금까진 정말 운이 좋았던 거면 어쩌지? 라는 불안감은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마음을 굳게 먹어야지 했지만 마음을 굳게 먹다가도 갑자기 마음이 약해지고 정리해고 첫날은 이런 이중적인 마음의 상태였어요.
그렇게 밥을 먹고 저녁에 집으로 돌아와서 컴퓨터를 켜서 링크드인을 켜보니 이상하게 많은 메시지가 와 있더라고요. 혹시 오늘 그 회사 정리해고 대상자냐? 우리 회사 면접 한번 보자 라는 메시지들이었어요. 저는 이 수많은 메시지들을 보고 아, 그럼 그렇지. 생각보다 더 빨리 좋은 회사에 갈 수 있겠는데? 라는 자신감이 생겼죠. 앞으로 어떤 힘든 일들이 펼쳐질지 모른 채 그날은 아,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라는 아주 단단한 착각에 빠져 잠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의 정리해고 첫날이 지나갔습니다.